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이 가족과 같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간병인을 모집합니다. 경력은 무관하며 자세한 사항은 공육일 오사이 삼천사 번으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아시아경제, 진도군 기자협회, 울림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지역 단신입니다. 어제 지역구 윤재갑 국회의원이 쌀 가공 산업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윤재갑 국회의원은 묵은 쌀이 햅쌀로 둔갑하는 것을 막고 소비자의 신뢰 향상을 위해서 쌀 가공 식품에 사용된 쌀의 생산 연도와 원산지 표시를 의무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진도군의회가 다음 달 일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 검사를 진행합니다. 최근 대표의원의 임훈교 군의원을 민간위원 네 명을 선임한 군의회는 사업 집행의 적법성, 재정 운영의 효율성과 합리성, 낭비 사항 등 예산 집행 전반을 점검합니다. 어제 진도경찰서와 대한노인회 진도군 지회가 교통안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안영주 진도경찰서장은 지역 특색에 맞는 교통안전 환경을 조성해 고령자 사고 예방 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월호 참사 구주기를 이틀 앞둔 오늘 팽목항 등대 앞에서 추모식이 개최됐습니다. 김영록 도지사와 도의원, 김희수 군수와 군의원, 주민 등이 참석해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안전문화 정착을 다짐한 상황. 자세한 소식은 다음 주에 전하겠습니다. 이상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 전문요양병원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